지면 발발력을 했을 때 모래의 완충력이 훨씬 높은 걸로 나왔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이제 모래판에 그 다리를 묶고 힘을 구사하는데도 모래가 혹시 더
첫 번째 판은 이재안 장사의 밀어치기, 두 번째 판 들배지기 밀어치기를 성공시키면서 김성용 장사가 먼저 나와 있습니다.
잡아주는데 큰 역할을, 힘을 좀 쓰게 하게 만드는데 좋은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 안정감을 주는 게 매트에서는 발목이 꺾일 확률이 높지만은 이 발이 모래에 파묻히면서 더 안정감을 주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좀 더 힘을 과하게 썼을 때의 안정감과 파워를 올려줍니다.
네.
자, 양 선수 1대1 가운데 마지막 세 번째 판. 자, 이번 판에 승리하는 선수가 먼저 장사 결정전에 진출한 의성군청의 윤필재 장사와 위더스제약 2020 정읍 민속씨름리그 왕중왕전 태백 장사 타이틀을 놓고 맞붙게 되겠습니다.
태백급입니다. 80kg 이하.
이재안 선수도 이 들배지기를 매우 잘 사용합니다. 이 보통 승률 기술에서 이 들배지기 승률이 16%, 12번의 승률을 가지고 있고요. 이 반면 김성용 장사에게는 33승 45%의 들배지기 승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세 번째 판. 승자는 결승 진출.
이재안, 김성용 마지막 세 번째 판 다시 한번 들배지기.
이번에도 김성용 장사가 먼저 들어 올립니다.
자, 여기서 다리 샅바를 놓치면은 아마 이재안 선수에게 더 유리해지고요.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오!
치면서 김성용!
이야.
야, 이 오른다리로 다리 상대를 제압하면서 들어갑니다.
네, 여기서 이제 발목걸이나 빗장거리를 같이 구사하려고 했는데 지금 내려서 놓는 순간 거의 느낌이 순간, 야, 도끼질을 한다는 느낌에 진짜 상대를 모래 속에 넘어뜨리려고 안간 힘을 쓰는 것 같습니다.
네.
이 발목걸이가 마지막에 걸려서 넘어졌죠.
김성용 장사가 장사 결정전 왕중왕전에 올라갑니다. 아, 역시 이 5차 대회 그 우승의 기운을 이번 마지막 최종 왕중왕전까지 이어가고 있는 김성용 장사입니다.